좋아하지?
아유, 또 시작했어.
언니 먼저.
어, 누가 제일 언니야?
아이고. 언니 먼저.
복실이가 제일 언니.
그 다음에 막내 저기 행운이가
그 다음에, 행운이. 그 다음이 사랑이야.
사랑이, 벙이가 막내.
그리고 벙이가 제일 큰 놈이 막내야.
어? 또 왜 그래 또? 어?
어, 어,
얘네들 때문에 급하게 먹네 얘가.
그래. 아유, 필사적이다. 언니 확실히, 내가 줄 때랑 틀려. <laughs> 얘들이 얻어먹는 형편이니까 가만히 있잖아. 응? 얘들은 적극적이고. 천천히.
아, 얘 봐, 얘 봐. 지 맘대로 먹는데
아유. 그래도 복실이가 잘 먹는다. 응?
먹으려고 노력을 해.
어, 그래. <laughs> 우리 벙이하고 사랑이 좀 봐. 얻어먹는 주제니까. <laughs> 얘 좀 봐. 오, 언니 행운이가 빠르다.
기다려!
어, <laughs> 야, 금방이네.
기다려!
아, 말귀는 잘 알아들어.
현수가 두 번 들었다니까.
아니, 근데, 야, 사랑아, 넌 왜 안 가 있어?
야, 사랑해.
사랑아, 너도 가서 얻어먹어. 아유, 우리 사랑이가 제일 점잖은 것 같아.
벙이가 제일 점잖다.
아유, 아까 내가 줄 때는 있지? 얘네들 막 야단쳤어. 얻어먹는다고. 벙이가, 어떠? 언니 야단 좀 쳐봐.
어딜, 어딜.
언니 야단 좀 쳐봐.
안 돼! 어딜.
아이고, 야, 얻어먹는 주제에 그렇게, 그러면 안 되지.
얻어먹는데.
언니 사랑이 좀 줘. 사랑이는 많이 안 먹었어. 집에서도. 아, 행운이 봐. 필사적이야. 사랑이, 사랑이.
오죽하면 현서가 나 이제 포기를 하고 안아주고 쓰다듬어주고
사랑해, 사랑해. 어여, 맘마. 어여, 먹어. 옳지, 옳지. 잘했어. 아이고, 행운이 봐, 언니. 앉아서 하는 거 봐. 아유, 한 번개를 아주 그냥 작살을 내는구만.
새로 사다 놨어.
빠르다.
아우, 얘는 먹는 거 뭐.
빠르다. <laughs> 아들, 다 먹었어? 잘 얻어먹었어? 아그들, 잘 얻어먹었어? 잘했어.